예, 육 장의 사건 바로 앞에 오 장 마지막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예수님의 행적은 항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행동한 것을 가르침으로서 설명하시기도 하시고 자신의 가르침을 행동으로서 보여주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식일에 일어난 두 가지 사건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사건을 바리새인들은 잘 용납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랍비라고 하면서 또 제자들을 가르친다고 하는 사람이 안식일을 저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가? 그것이 바리새인들의 의문이고 바리새인들의 고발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다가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먹었습니다. 뭐 저도 어릴 때 아마 그 밀 같은 거 이렇게 추수 때가 되면 잘라서 구워도 먹고 비벼도 먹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보고 도둑질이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왜 도둑질이라고 하지 않았냐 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농사지을 땅을 다 주셨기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이 기업을 주셨기 때문에 추수 때가 되면 자비를 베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밭 모퉁이까지 알뜰하게 베지 않는다든지 한번 추수하고 지나가면 아이고 내가 좀 제대로 안 뱄으니 돌아가서 한 번 더 베자, 그렇게 하지 않도록, 다시 말하면 이삭 줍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삭 줍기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 나그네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에 계시는지는 분명하지 않는데, 그러나 육 장 일 절에 안식일에 하는 이 안식일은 약간 다른 단어를 쓰셨어요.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안식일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고 유월절이 지난 첫 안식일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우리말에는 그렇게 구별이 안 되는데 헬라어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전 찾아보니까 듀테로프로토스라고 하는 말인데, 특별히 유월절과 오순절 사이에 유월절 절기를 지나고 첫 번째 안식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마 유월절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갈릴리로 여행 중인 사건이라고 봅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나그네로서 그것을 지나가고 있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팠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저절로 그냥 안식일인데도 불구하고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이죠. 그것을 바리새인들이 책망하지 않았어요.
율법에 의하면은 나그네가 좀 먹을 수 있다. 요즘은 이제 그 문제가 돼서 우리 저희들이 어릴 때 같으면 무슨 참외밭에 가서 참외 한두 개 따먹는 걸 가지고 혼을 내줘도 도둑이라고 고발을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 수박밭에 가서 수박 따먹으면 야 이놈들아 그냥 어? 하나만 하지 수박 고른다고 그냥 다 이렇게 망, 농사 망치면서 그렇게 따먹지 말아라. 뭐 그런 정도 옛날 인심이 있었고 유대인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남의 이삭을 잘라먹느냐 그렇게 말한 건 아닙니다. 도둑질한 거 아니냐? 아니고 그 말한 게 뭐냐면 왜 안식일 날 하느냐 그 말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안식일 날 이삭을 잘랐어 한 것은 추수를 했다는 것입니다. 일을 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는 데에서는 예수님이나 유대인이나 서로 이렇게 생각 차이가 없어요. 바리새인들하고. 그럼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하는데 관심이 많습니다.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그래서 이를테면 유대인들은 안식일 날 몇 걸음까지 걸을 수 있느냐. 몇 걸음을 넘어가면 이거는 일이다. 그냥 그래서 안식일 날은 이를테면 천 걸음까지만 걸어야 된다. 그러면 안식일 날 걸을 때는 조심조심해서 몇 걸음 걸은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구백구십구 걸음 걸으면 거기서 밤을 새더라도 안식일 날 어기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한 겁니다. 이게, 이게 열심입니다, 사실은. 그죠? 제가 그 어릴 때 들은 이야기인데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고 들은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이 이제 주일을 지키려고 하는데 이제 바쁘다 보니까 저녁에 이제 면도를 못 하시는데 밤에 면도를 하다 보니까 열두 시에 딱 넘었어요. 그래서 뭐 반만 해가지고 그냥 그만했다. 그렇게. 그 주일을 성수하겠다는 어떤 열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그렇게. 근데 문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음, 그걸 자기 자신한테 적용했으면 자기 자신한테 내가 어떻게 하면 안식일을 잘 지켜 지키면 좋은데 이제 그걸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배고픈 사람이 배가 너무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는다. 굳이 따지자면 계명을 보면 남의 거니까 도둑질과 관계될 수 있는 계명인데 하나님 괜찮다 하신 거예요. 네가 농사지은 거 아니라도 그냥 좀 잘라 먹는 것이 괜찮다. 나그네가 배가 고파서 괜찮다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정신, 율법에 대한 정신, 그거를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첫째는 그걸 남에게 적용한 거고, 둘째는 율법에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에 관심이 많았지 왜 지켜야 되느냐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십니까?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수고하고 열심을 하는 것은 타락한 인생에게 주어진 형벌이요 과제입니다. 땀, 이마에 땀이 흘러서. 그런데 먹을 만큼만 하는 것으로 족하지 않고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이 일하다 보니까 안식일에는 하나님을 섬기고 안식일에는 자기 밑에 일하는 일꾼들을 쉬게 해주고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떤 그 믿음 좋은 교회 다니는 장로님이 회사를 하시는데 자기는 주일 잘 지키면서 직원들한테는 일하게 한다. 그것은 안식일의 정신을 놓친 거죠. 안식일에는 좀 쉬어라. 내가 이제 육체를 가진 존재니까 좀 쉬어야 된다. 그리고 그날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생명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한 겁니다. 오늘날도 그 극단적인 극우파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안식일 날 엘리베이터를 누르는 것이 일이냐? 아니냐? 남이 누른 걸 타는 건 괜찮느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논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사는 아파트에는 안식일이 되면 엘리베이터를 누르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모든 층에 서도록 세팅해 놨습니다. 안식일이 되면. 저절로 일 층에서 문 열리고 이 층에서 문 열리고 삼 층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자기들은 이제 믿음이 좋으니까 흐뭇하죠. 내가 참 흐뭇하다. 그렇게, 그렇게. 면도를 하다가 반쯤 했는데 그냥 안식 주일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 하고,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어, 내일 뭐 설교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교인들 앞에 반만 어, 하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미리미리 안 한 거 죄송합니다. 이런 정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자기한테 적용하는 것이고. 참 인생이 참 그 쉽지 않네. 내가, 내가 이런 존재구나 하고 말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제 그걸 자기에게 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사모님이 목사님 열두 시가 됐는데 왜 계속 면도하고 있어요? 그만하세요. 이제 그렇게 말하면 문제 된다는 거죠. 남에게 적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정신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야, 이것들 봐라. 그럼 다윗은 다윗이 쫓길 때, 그죠? 다윗이 그 쫓길 때 다윗이 자기와 및 자기 함께 앉아서 시장할 때 한 일을 잊지 못했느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었다. 이건, 이게 잘한 거 아니에요, 그죠? 배가 너무 고프니까 먹은 겁니다.
이게 이제 뭘 말하냐면은 안식일을 왜 지켜야 되느냐? 죽지 말라고 살라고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그 제가 이제 그 주일 성수 때문에 어릴 때는 그런 관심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강사님이 와서 설교하는 은혜를 받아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주일날은 공부하면 안 됩니까? 학생이니까. 주일날 공부하면 안 됩니까? 이러 물으니까 <laughs> 그분이 웃으면서 뭐 그래, 그래도 안 죽어요. 이래 물더라. 그 주일까지, 우리 식으로 하면 주일까지 일하면 안 죽어서, 안 죽어요. 이 말이에요. 쉬어야지, 사람이. 일주일에 하루 좀 쉬어야지 하나님 쉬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어, 그렇게 열심히 아등바등 살면 죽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몸이 탈나고 결국은 자기 생애가 더 잘 살라고 하는 건데, 더 잘 살려고 돈도 더 벌고 뭐 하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하는 것이 행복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된 삶도 아니고 그 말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죽냐? 그럼 죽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고로이 사는 인생들에게, 낙원에서 쫓겨나서 일해야 사는 인생들에게, 아, 일주일에 하루는 너 쉬어도 괜찮다. 너 쉬어도 내가 책임진다. 그것이 안식이죠. 또 한편으로는 너 먹고 산다고 쫓아다녔는데 일주일에 하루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 자기만 돌아오고 우리 식구 우리 가족만 돌아왔는데 주일이 되면 다른 사람 좀 돌봐라. 그것이 우리의 신앙고백서, 장로교 신앙고백서가 말하는 안식일에 해야 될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둘째, 이웃을 돌보는 것. 셋째, 부득이한 일을 하는 것. 안식일에도 청소는 해야 되고, 그죠? 하는 겁니다. 안식일에도 뭐 밥은 해야 되죠. 유대인들 중에서는 안식일에 밥 안 하고 그 전에 다 해놓고 해놓은 거 먹기만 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안식일 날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이 추수라고 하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다윗은 이렇게 그 말씀은, 아니 배고픈데 먹어야지. 배고픈데 먹어야지. 뭐 잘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 잘했다고 말한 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더 중요한 것은 생명에 관계되는 것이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다. 그럼 안식일에 불 나면 불 안 끌래? 그 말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안식일에 네 소나 양이 우물에 빠졌으면 그럼 안식일이라고 안 건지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는데 때로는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키면 저 계명이 어겨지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대표적인 게 기생 라합이죠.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뒀는데 여리고 왕이 사람 보내서 야, 정탐꾼 어디 갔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지붕에 그 지붕에 쌓아놓은 어? <laughs> 뭐 장작더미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거짓말 안 한 건데 그럼 그 사람은 잡혀가 죽게 되는 거죠. 자기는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하기도 선택했는데 그러면 자기가 거짓말 안 한다고 하나님의 편에 있는 정탐꾼들을 죽이는 데 된 거예요. 이게 이제 그 조직신학이나 윤리학에서는 딜레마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래도 걸리고 저래도 걸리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더 중요한 것을 하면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을. 기생 라합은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나가십니다. 저희 집에서 나갔습니다. 뭐 그렇게 한 거예요. 빨리 쫓아가시면 <laughs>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단강 건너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한 겁니다. 거짓말이죠, 사실은. 성경이 그걸 잘했다고 말하지도 않지만 그것에 대해서 비난하지도 않습니다. 왜? 인생이 부득이하게 살다 보면 다 못 지키는 거예요. 이걸 지키면 저게 문제가 되고 저게 문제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더 중요한 걸 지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겸손해지죠. 겸손해집니다. 내가 뭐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그냥, 그냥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저는 주일은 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 책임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목사님 저는 주일도 일 안 하면 그냥 굶어야 돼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비난하거나 정죄할 권리가 우리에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러면 어, 김 선생 내가 뭐 매주는 못 해주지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예배하러 와라. 그날은 내가 내가 대신 삭을 줄게. 여유가 있으면. 그 정도 말하는 것이 우리가 옳은 태도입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야 이놈아, 넌 하나님도 안 믿냐? 하나님 다 책임질 건데, 질 건데 왜 그 먹을 거 가지고 그렇게 어? 하느냐? 믿음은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태도와는 다르다는 거죠. 예수님이 안식일 때문에 굉장히 욕을 많이 얻어먹고 고발을 많이 당했는데 그러면 조금 조심하실 것 같은데 그 다음 안식일에는 또 일부러 지난주에는 내, 내 제자들을 보고 너희들이 비난했지. 그거 보자. 이번 주에는 보자. 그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이 있으니까 고쳐줘버린. 안식일에 고쳐. 그러면서 그래 내가 고쳤다. 안식일에. 뭘 잘못했냐 내가.
근데 이게 이제 예수님이 일을 한 게 아니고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 보세요. <laughs> 이런 거. 손 많은 사람 보고. 뭐 안식일도 일어서거든. 나빴어요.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고친 겁니까, 그게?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세요. 나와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고치셨죠. 우리는 그렇게 믿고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예수님이 고쳤다고 말을 하니까, 야, 저분은 어떤 분인지 그냥, 어? 아, 그 손 마른 사람 보고 한번 일어나라 하니까 나와버리더라. 그 예수님의 능력을 선전해야 되는 그런 판이에요. 그, 그게 그래야지 예수님이 일한 거를 일했다고, 어? 안식일을 고쳤으니까 일했다 하는데, 그냥 예수님 고친 게 아니고 그냥 예수님 앉아 때려서라 했는데 저를, 저를 놨다. 그걸 같으면 비난도 못하죠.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이 말 할 때 다윗 이야기를 왜 했느냐? 다윗을 백성들이 아무 말 안 해요. 왜? 왕이니까. 왕이니까. 왕이 됐잖아요. 뭐 임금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 뭐 제사 떡을 먹든지 말든지. 물론 그때는 이제 하나님은 기름 부으셨지만 완전히 백성들에게 왕으로 인정이 아니지만 그 후에 왕이 된 다음에 그때 임금님 왜 그 뭐, 어? 성전에서 떡을 먹었으면 이런 말 하는 놈이 아무도 없어요. 왕인데. 예수님 말하면 나는 누구고 말이에요. 예수님 누굽니까? 예수님 왕이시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예수님 왕이시죠. 아니 내가 내가 데리고 다니는 내 제자들 안식일날 배고프다 해서 내가 준 땅에서 나는 물론 농부가 수고를 했지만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지 않으면 그게 어떻게 결실해요? 그거는 좀 먹으라 했다. 그럼 먹으려면 그럼 비벼서 먹어야지. 그러면 그냥 어떻게 먹냐? 뭐 그런 이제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너들 참, 참 이상하다. 어? 그 배고픈 사람들이 먹는 거 보면 아이고 그 저기 그, 그거 먹을만 해요. 그거 먹어가지고 되겠어요? 저희 집에 오세요. 저희가 식사라도 한 끼 대접하겠습니다. 예수님 제사로 같이 오시죠. 뭐 반찬 많이 없어도 드십시오. 그렇게 말해야 될 거지. 그걸 보고 아니 저놈들이 안식일에 무슨 추수를 하고 있구나. 그 선생이라고 하는 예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그래. 나도 안식일에 고쳤다 그래. 안식일에 손 말하면 고쳤다. 어쩔래? 이게 애매해지는 거죠. 뭐 추수하는 거는 손으로 뭐 비비으니까 그 행동이 나타나. 예수님은 그냥 그 말씀으로 한 거예요. 일어나라 하니까 나, 나와버린 거예요. 그게 일인지 뭐 하나님에게 있어서 뭐 그런 일이라는 게 있습니까? 제가 늘 하는 건데 이게 법, 어, 법 조문이 있고 법 정신이 있는데 하나님은 항상 법 정신을 율법에 더 중요한 바가 무엇이냐? 의와 인과 신입니다. 우리가 조문을 따지면 우리는 다 지킬 수 없는 사람이에요. 조문을 따지면.
저는 어릴 때는 주일 지키는 거 공부 안 하고 뭐 돈 안 쓰고 뭐 그런 거 했거든요. 텔레비 안 보고 그런 걸 했어요. 그걸 다 따져서 그걸 잘 지켜요. 저는 지금도 주일날 돈 안 쓰잖아요. 어릴 때 하던 게 있으니까. 그래도 그럼 꼭 부득이한 일이 있으면 쓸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요즘은. 그죠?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제, 제 믿음에 따라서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럴 수도 하지 않겠나 뭐 그렇게. 주일날 저는 서울시민교회 가서 놀래기는 무슨 안수 집사님들이 주일 예배 마치고 자기들끼리 모임하러 가서 식당 가서 가면서 목사님 식사로 갑시다 하면서, 그리고 나는 또 누구 집에서 하는 거 싶어 따라 나섰더니만은 식당 간다 하길래 나는 주일날 안 사 먹어요 하고 이제 나왔는데, 그럼 뭐 내가 뭐 사 먹지 마라 그러면 뭐 우리 집에서 대접해주면서 아, 주일날은 막 돈 쓰지 말고 그냥 우리 집에서 먹자 뭐 그랬으면 될 건데 그것도 안 해주면서 어, 이 집사들이 어디 가서 뭐 돈이나 쓰고 댕겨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 뭐 어쩌겠노. 옛날 같으면 다 권사님들이 주일날 자기 집에서 다 불러서 같이 대접하고 했는데 요즘 뭐 그렇게 하기 힘들고 집도 좁고 그럼 뭐 먹어야지. 굶을 수는 없지. 어떡하겠는가. 뭐 그 정도로 하면 좀 겸손하게 참 우리가 열심히 믿고 한다 해도 잘 안 되는 게 인생이구나. 참 하나님 우리를 뭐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죠? 그러면서 또 어떤 데는 또 뭐 금식도 해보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것이 율법의 정신을 따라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안식일의 정신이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 더 잘 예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것이 율법의 정신이죠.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한 오 장 마지막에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어야 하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 자기들의 낡은 포도주 부대에는 안 맞는 거야. 왜? 그것을 하나님의 가르침을 그냥 율법의 조문으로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거기 꽉 딱딱 들어맞아야 되는데 안 들어맞거든. 하나님의 가르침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어떻게 하면 형제를 더 잘 사랑할 수 있을까? 이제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여러분도 오랫동안 묵상해 보시고 또 고민해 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정답이 뭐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 뭐, 뭐 제자들이 먹은 거에 대해서 뭐 생명을 위해서 먹었고 아픈 사람 고친 거지. 이제 그런 것인 겁니다. 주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